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장 좋은 종목만 선별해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중요한 정보들 많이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끝까지 집중하시면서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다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릴 종목은 티씨씨 스틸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궁금증들 해결할 내용들, 그리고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을 지킬 수 있는 내용들 다 가지고 왔습니다. 진심으로 도움되셨으면 좋겠고요. 객관적이고 냉철한 눈으로 투자하실 수 있게 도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핵심적으로 체크할 부분만 정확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고요. 자, 시간이 좀 많이 지난 상황이지만 칠월 말부터 시작한 이차전지 쇼크 이후에 자, 현 시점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고민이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앞으로 추가 상승이 가능한 것인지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차전지 이티에프 차트 보시게 되면 이차전지 산업 이티에프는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어떤 세트 상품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칠월 저점 대비 고점이 무려 사십칠 퍼센트가 차이가 납니다. 말 그대로 이차전지주들의 광속 질주를 했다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러면서 고평가 논란 및 공매도도 대거 증가하면서 주가를 크게 눌러버렸습니다. 그러면 이차전지주들은 이제 고평가인지 여부를 판단해서 추가적으로 투자를 이어갈지 아니면 적당히 매도를 할지 따져봐야 되겠는데요. 자, 여기 보이시는 이차전지 산업 이티에프 차트를 월봉으로 이렇게 보시게 되면 기본적인 상승 오 파는 마감이 됐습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시작해서 일, 이 파는 생략이 됐고요. 삼, 사, 오 파로 상승 오 파는 확실히 마감된 것이 맞습니다. 자, 그리고 조정 파동이 시작되었는데 조정 파동은 하락 삼 파로 현재는 하락 이 파까지는 완료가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일단 이만 팔천 원까지는 눌릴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그리고 기간 조정 후에 다시 한번 상승 파동이 시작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수 같은 경우 올해 상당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대거 코스닥에 포진되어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코스피 탄력이 좀 둔하긴 합니다. 이천육백십 선, 이 저항대가 상당히 강력한 저항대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유월에도 돌파 후 눌리고 칠월에도 돌파 시도하다가 유월에 고점을 돌파 못하고 계속해서 눌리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저점을 높여가면서 결국 돌파 후에 상승 구간으로 진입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그동안 계속해서 추세적으로 상승이 나와줬기 때문에 증시는 약할 수 있는 시점이긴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부터는 저점을 잘 잡아서 상승 추세로 전환될 때 곧바로 수익 전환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 보여집니다. 티씨씨 스틸은 올해만 해도 거의 최대 일곱 배까지 올랐었던 그런 종목이죠. 자, 그런 만큼 현 시점에서 진입하기가 상당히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꽤 계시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으로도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티씨씨 스틸이 현 시점에서 매력적인 핵심적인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성장성, 두 번째 미래가치, 그리고 세 번째 좋은 시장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성장성 부분 보겠습니다. 자, 성장성을 말씀드리기 전에 현 주가가 적정한지 이 부분 검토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티씨씨 스틸은 현재 시총이 일조 사천억 정도 되고 있습니다. 작년 실적 기준으로 해서 피이알이 오십 배는 넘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 일반적으로 저평가 수준 피이알이 삼십오 배 정도 되거든요. 자, 그래서 작년 기준으로 봤을 때는 주가가 살짝 높아 보이죠.
자, 그리고 일반적으로 일조 이상의 시총의 기업들은 영업이익이 기본적으로 육백억 정도는 나와줘야 하는데 작년에 영업이익을 사백사십억 가까이 달성을 했고요. 자, 올해 예상 영업이익은 작년 대비 육십 퍼센트나 늘어난 칠백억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현재 주가는 올해와 내년 정도의 중간 정도를 반영하고 있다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주가가 올해만 사백 퍼센트 이상 올랐고 고점 기준으로는 일곱 배나 넘은 상황이지만 올해 예상 실적을 생각한다면 절대로 비싼 주가는 아닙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차전지 시장은 이제 막 열린 수준이거든요. 자, 이천삼십 년까지 고공성장이 가능한 산업이고 지금 티씨씨 스틸도 굉장히 적극적인 투자를 통해서 크게 증설 중이죠. 자, 이 부분도 자세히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티씨씨 스틸의 강점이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겠는데요. 자, 생산 능력과 기술력이 강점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어느 분야건 기업이 경쟁력을 갖춘다는 것은 되게 간단하죠. 기술력과 생산성이 뛰어나다면 정말 좋은 기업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자, 티씨씨 스틸은 두 가지를 다 갖췄습니다. 즉 후발주자 혹은 경쟁 상대가 따라오지 못할 그런 기술력을 가지고 있고요. 진입 장벽이 상당히 큽니다. 자, 시간과 비용이 많이 필요한 분야이고요. 니켈 도금 강판과 관련해서는 국내 유일한 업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이차전지 핵심 소재인 원통형 이차전지 케이스용 니켈 도금 강판을 무려 이천일 년에 국내 최초로 개발한 회사입니다. 게다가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엔솔 그리고 테슬라를 고객사로 두고 있고요. 자, 중요한 거는 당연히 성장성인데 현재 천백억 원대 규모의 투자로 신규 공장 증설을 하고 있고 신규 공장 증설이 끝나면 니켈 도금 강판 양산 규모는요, 기존 칠만 톤에서 이십만 톤으로 증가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성장 속도가 매우 가파르게 진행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래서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얼마나 늘어나게 되냐 하면 올해 같은 경우 매출액이 십팔 퍼센트 정도 성장해서요, 네, 칠백억이 성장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요. 내년까지 대략적으로 삼십 퍼센트, 천억 정도가 더 증가하게 됩니다. 당연히 이차전지 시장은 급속도로 성장하기 때문에 그 이후에도 지속적인 성장이 예상될 수 있는 부분이겠고요. 자, 중요한 것은 국내에서는 독점적인 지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예상 매출 및 영업이익 성장률은 매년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성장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무리 저조하더라도 십 퍼센트 성장은 가능한 상황으로 보이고요. 그래서 성장성이 매우 좋은 종목으로 미래가 매우 기대되는 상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미래가치 부분인데요. 현재 주식시장은 이차전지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자, 제가 판단하기에도 이차전지는 대한민국 미래의 주축이 될 그런 분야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는 두 가지 이유가 가장 크죠. 첫 번째는 전기차 자체가 가지는 장점이 있고요. 자, 두 번째는 미국의 정치적 방향성 때문입니다. 첫 번째와 관련해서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유지비 장점도 있고요. 그리고 고장 문제가 훨씬 적습니다. 네, 성능에서도 압도적인 성능을 내고 있고요. 네, 소음이라던가 진동이 훨씬 덜하기 때문에 상당히 편안합니다. 자, 그런데 이런 장점들보다 지금 현재 두 번째, 이 두 번째가 훨씬 강력합니다.
미국이 현재 정책적으로 전기차를 밀고 있죠. 자, 환경을 내세우면서 법안을 마련하고 있지만 사실상 강제에 가깝습니다. 자, 여기 기사 내용도 보시게 되면 이천삼십이 년까지 미국에서 판매되는 신차 삼분의 일을 전기차가 차지하도록 강제하기 위함이라고 되어 있죠. 자동차 오염 규제안을 공개했다. 그래서 사실상 내연기관차들을 퇴출해버리겠다. 자, 이런 의미입니다. 여러분들께서 국내 주식 하실 때도 가장 중요하게 여기셔야 하는 부분이 자, 이 바로 국가 정책 방향성입니다. 예를 들자면 문정부 때 친환경 정책과 같은 것이겠죠. 자동차 브랜드들은 미국 시장을 일 순위로 생각하기 때문에 자, 미국 정책이 곧 기업의 지침이 됩니다. 이미 미국에서 내연기관차를 배제해버리겠다는 그런 법안을 마련한 상황이기도 하고 유럽도 그러한 흐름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모든 내연기관차 브랜드들은 무조건 전기차를 만들어야 하는 상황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미 포드라던가 여러 대기업들도 전기차에 올인하고 있다고 기사가 나오고 있고, 자, 현대도 마찬가지인 상황입니다. 그래서 추후 좀 더 지난 시점에서는 주유소가 많이 사라져서 기름 넣기도 불편한 상황이 올 수 있겠다고 전망하고 있고요. 자, 여기 표에서 보시다시피 전기차 시장은 계속 커져가게 되고요. 매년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의 급격한 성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좋은 시장 상황. 이 부분과 관련해서 말씀드리자면, 자, 이천이십 년 코로나 사태 때 이때부터 해서 급등장이 연출된 후에 하락장이 일 년 반 동안 왔었죠. 상승분을 거의 다 반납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작년 말까지 시장이 좋지가 않았었는데 하락장에서 이제는 횡보장 내지는 상승장으로 넘어온 단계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하락장에서 이제는 횡보장 내지는 상승장으로 넘어온 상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자, 여러분들께서 꼭 알아두셔야 하는 게, 자, 이 하락장이 끝나게 되면은 횡보 후에 상승장으로 이어지고 증시는 항상 이런 식으로 흐름이 계속 지속됩니다. 자, 하락 끝나면 횡보 후에 다시 상승으로 이어집니다. 이 사이클이 계속해서 반복이 됩니다. 자, 그리고 금리 인상도 지금 거의 끝나가고 있죠. 최대 두 차례 정도 남았다라고 예상되고 있는데 거의 끝나가는 상황이고, 요새 게다가 부동산 시장이 계속 침체이다 보니까 최근에는 주식시장으로 시장의 자금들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현재 시장은 올라갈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코스피 차트로 말씀드렸는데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제 차트 보시게 되면 네, 해당 차트는 월봉 차트고요. 자, 이천이십 년을 기준으로 해서 엘리어트 상승 오 파가 올해 사월에 완료가 됐고요. 자, 사월에 조정 파동 하락 삼 파가 완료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A 파동과 C 파동은 완벽히 동일한 크기고요. 확실하게 조정 파동이 이때 완료가 됐다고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피보나치 수평 조정대를 이용하게 되면 정확히 전저점 대비, 자, 여기죠. 오십 퍼센트 구간에서 반등을 주고 있고요. 즉 이때부터는 다시 한번 상승 오 파가 시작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다만 올해만 네 배 넘게 올랐기 때문에 다소 흔들림이 클 수 있는 점만 감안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바닥 확인 시 유용한 지표인 이 알에스아이 지표가 월봉상에서는 칠십삼 점 육구를 가리키고 있지만 현재 일봉 기준으로는 사십팔 정도를 나타내고 있고요. 자, 이전 전저점 구간들이 사십 그리고 사십이, 자, 이 정도 수치임을 감안하면 많이 빠진 상태죠.
자, 그렇기 때문에 팔월 이후부터는 하락 파동이 끝나는 그 저점을 잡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자, 지난 영상에서는 오만 원 기준을 말씀드렸는데, 자, 현 시점 가격 구간도 충분히 매수할 만한 가치가 있는 구간이라고 보여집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올해 주가가 크게 올라왔기에 주가가 비싼 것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앞으로의 실적 성장을 생각한다면 현재 주가는 절대로 비싸지가 않습니다. 자, 이차 전지주들 중에서도 굉장히 전망이 좋은 종목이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이차 전지주들이 올해 크게 올라와서 이미 이, 삼 년에서 삼, 사 년 정도의 실적을 이미 반영한 경우도 굉장히 많은데요. TCC스틸 같은 경우는 정확히 반년 정도 주가를 반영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상승 구간이 많이 남아있는 몇 안 되는 종목으로 보고 있습니다. 제가 문자를 통해서 단기 매매 종목이나 매집주도 드리고 있는데 실력 입증을 위해서 확인 영상 보여드리고 있죠. 포스코 디엑스 사명 변경 전에 포스코 아이씨티 분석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확인 영상 보겠습니다. 제가 매매한 시점이 이때라고 한번 밝혔었고요. 천사백 원에 네, 단기 매수했다고 밝혔었는데요. 자, 오늘은 네, 이 부분에서 추가 매수를 진행했었고요. 네, 그래서 지지난주부터 오늘까지 검증을 위해서 네, 계속 수익 내역 그리고 보유 내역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는 이랬고요. 오늘은 여기 이렇게 됐습니다. 자, 목표가하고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설명란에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고요. 자, 단기나 매집주 필요하신 분들께서도 설명란에 연락처로 문자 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매매 자신이 없었다면 저렇게 영상을 올리지도 않았겠죠. 최근에 어떤 일이 있었죠? 폭스뉴스에서 미국 정부가 거시한 미국 법인인 고션의 미국 내 엘에프피 배터리 공급을 위한 양극재와 음극재 공장 건축을 사실상 승인했다고 보도를 했었고요. 그래서 유월 십사일에 국내 주식시장, 특히 이차전지 쪽에 종목들이 크게 밀려버렸습니다. 중국과 미국이 협력하기 때문에 우리 이차전지 기업들이 위협받고 있다는 식의 내용들, 이런 내용들이 퍼졌고요. 그런데 추후에 밝혀진 사실은 이 뉴스는 사실상 재탕이었다는 것이고요. 이천이십이 년에 나왔던 기사를 다시 재활용한 것인데요. 이 재탕 기사는 공매도 세력들의 이차전지 섹터를 밀기 위한 그런 전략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굳이 왜 공매도 세력이 이 재탕 뉴스를 가지고 이차전지 섹터를 밀었는지 아는 것이 중요한데요. 우리가 이차전지 섹터를 볼 때 보는 지표가 하나 있죠. 바로 이 코덱스 이차전지 산업 이티에프입니다. 자, 이것만 같이 참고해서 보시더라도 여러분들 주의해서 대응해야 되는 그런 시점이 언제인지를 충분히 인지할 수가 있겠고요. 이차전지 관련주가 대체 어디서 언제 반등할 수 있는지까지 지지선을 통해서 가늠을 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잘 살펴보시게 되면 이전에도 이런 식으로 두 차례 걸쳐서 주가가 밀렸었던 강한 전고점대 저항라인 근처죠. 그렇다면 역으로 이 구간을 돌파하는 순간부터는 주가의 추가 타, 아, 주가의 추가 상승 탄력을 막기가 더 어려워지는 구간이기도 합니다. 제가 포스코홀딩스 차트에서도 설명을 드렸었죠. 쉽게 말해서 이차전지 섹터 하락에 올인을 하고 있는 이 공매도 세력 입장에서는 자신들이 청산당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반드시 지금은 돌파해버린 에코프로 전고점대 돌파를 막았어야 된다는 것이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미 팔 개월 전에 이미 나왔었던 중국의 배터리 공장 이슈, 그리고 올해 삼월 달에 통과가 되었었던 그 이슈를 또 한번 가지고 와서 주가를 또 크게 밀어버렸다는 거겠죠. 자, 그런데 이런 재탕 뉴스라는 거 우리가 알았는데 단기적으로 악재가 될 수밖에 없었던 그 이유는 뭐냐 하면, 이렇게 고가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장대 음봉이 하나 나와준다면 악성 매물이 쌓일 수밖에 없습니다. 쉽게 말해서 단기적으로 차트 추세가 깨진다는 것이고요. 결국 하락을 해서 공매도 세력이 원하는 대로 지금 다시 그림이 그려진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차전지 중에서 일부 종목들을 제외하고 전부 다 이 기간에 투매 물량이 많이 나와버렸습니다. 정말 작정을 하고 털어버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 상황을 어떻게 이용을 해야 되냐 하면, 앞으로도 이 이차전지 섹터가 올해 연초처럼 더 강하게 치고 갈 때마다 이렇게 과열 논란이 끊임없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기관과 공매도 세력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기를 쓰고 이차전지주 주가 조정을 유도한다는 것이고요. 중요한 것은 장기적으로 전기차 시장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성장할 수밖에 없다라는 큰 방향성을 반드시 세워두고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과거의 경우 한미 반도체나 리노공업과 같이 반도체 섹터 바닥에서 주가가 수백 배까지 지금 올라왔지만 항상 과열 논란이 있어 왔었고 그만큼 매번 주가 조정도 강하게 나와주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결국에 차트상 월봉이나 연봉으로 보신다면 꾸준하게 우상향을 하고 있는 모습이었고요. 자, 그렇다면 지금 반도체를 대체할 그 미래 산업의 먹거리는 무엇입니까? 바로 이차전지죠. 지난 백 년 이상 이 내연기관이 장악해왔던 그 전 세계의 자동차 시장을 이걸 전부 다 전기차로 바꾸는 사 차 산업의 혁명의 시대에 지금 우리가 발을 들여서고 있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 안에서 단기적으로 이렇게 조정을 받는 그런 이차전지주들이 있다면 우리가 확실하게 매수 타점을 잡아서 지난 이십 년간 반도체 섹터에서 그래왔던 것처럼 최대 수십 배 이상의 수익을 내볼 수 있는 기회가 다시 한번 왔다라는 거겠죠. 자, 그렇다면 이렇게 새로운 맥점이 형성되는 이런 시기에 여러분들도 어떻게 하셔야 하겠습니까? 지금 이 위에 물려 계신 분들 같은 경우도 걱정만 하고 계실 게 아니라 추가 매수 타이밍 다시 잡아서 좀 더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을 하셔야 된다는 것이고요. 자, 그리고 만약 보유하지 않으신 분들은 연초처럼 상승 시기 다 놓치고 나서 뒤늦게 이런 구간에서 쫓아가지 마시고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전에 확실하게 신규로 매수 타이밍 잡아서 편안하게 수익을 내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최근 계속해서 말씀드려왔지만 지금 주가가 하락하고 있다고 해서 아무렇게나 매수하시면 되겠습니까? 확실한 맥점을 알고 대응을 하셔야 시장에서 살아남아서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다라는 거겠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TCC스틸 도대체 어디에 사서 어디에 팔아야 되는지와 공개하기 어려운 자료를 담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것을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된다는 것이고요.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TCC스틸 대응 자료 안에 모든 것들 담아놨습니다. 현재 세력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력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와 기간 전부 다 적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에서의 매수 가격, 매도 가격, 상승하는 기간까지 세 박자 모두 다 적혀 있다는 것이고요. 유튜브와 같은 공개 채널에서 공개하지 않는 그런 정보들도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주식을 모르셔도 괜찮고 바쁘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자, 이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된다라는 거겠죠. 자료집 받으시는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자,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일구 일팔이이.
번호로 여러분들 티씨씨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티씨씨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이 TCC스틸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을 순차적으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찾아보셔도 이 목표가는 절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이 안에다 다 적어놨습니다. 그런 말로 설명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대응 자료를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라고 말씀하신 분들이 좀 있으신데요. 중요한 가격 전략을 함부로 발설할 수 없는 이유와 노하우가 다 공개되기 때문에 가격 전략, 기법 이런 것들을 말씀드릴 수가 없는 것이겠고요. 구독자님들 우리끼리 공유를 해서 크게 수익을 보자, 바로 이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이런 걸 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냐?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자, 이거 한 번씩 부탁을 드린다는 것입니다. 자, 최신 대응 자료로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했고요. 자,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티씨씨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문자 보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 대응 자료 못 받고 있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지금 하루에도 문자가 너무 많이 들어오고 있다 보니까 누락이 되는 경우들이 있고, 제가 한 달마다 쌓여있는 번호들 정리하고 있는 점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지금 대응 자료 못 받고 있다 하신 분들께서는 다른 번호로 보내주신다면 순차적으로 다시 대응 자료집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 절대 공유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드리는 부분 안내드릴 텐데요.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네, 무료로 진행해 드릴 예정이고요. 제가 드릴 수 있는 도움은 매일같이 급등 혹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네, 직장인분들이나 초보분들도 쉽게 대응할 수 있는 네, 종배나 당일 단타 종목 위주로 진행해 드리고 있고요. 지금 영상 보시고 지금 문자 주시는 분들은 전부 다 무료입니다. 네, 기간 한정 없이 계속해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자, 다만 무료로 들어오실 수 있는 기간은 한정이 되니까요. 지금 빨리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드리는 종목들은요, 계속해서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매집주부터 해서 예, 당일 급등주 및 종가 베팅 종목인데, 네, 현재 진행 중인 종목들도 있는 관계로 종목하고 다 가렸습니다. 자, 문자를 통해서 이렇게 자세하게 전달드릴 예정이고요. 최근 이슈들을 바탕으로 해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 그런 종목들을 철저하게 분석하고 차트상의 네, 급등 위치라던가 거래 대금 등을 통해서 현재 해당 종목의 주포의 규모를 좀 파악하고 그리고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자, 선별해서 안내해 드리고 있고요. 자, 특히 매집주 같은 경우는 오랜 기간 기간 조정을 거친 그러한 종목들 중에서 매집까지 완료가 된 종목들을 네, 세력의 규모가 상당하며 앞으로의 상승의 이유가 확실한 그런 종목들을 중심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문자 같은 경우는 제가 지속적으로 브리핑을 해드릴 수가 없지만, 자, 이렇게 카톡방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종목에 대한 어떤 차트 분석이라던가 그리고 해당 종목이 어느 타이밍에서 네, 해당 종목의 어떤 재료라던가 그리고 이슈 그리고 이 종목들이 어느 타이밍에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지 구체적으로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게다가 투자 관점에 대해서 배우시고 싶은 그런 초보 투자자분들 그리고 직장인분들도 알기 쉽게 공부할 수 있는 내용들 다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오셔서 많은 도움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일구 일팔이이.
원으로 숫자 일 이렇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네, 말씀드린 종목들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자, 그리고 카톡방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카톡이라고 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카톡의 경우는요, 이렇게 장중 피드백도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자, 현재 우리나라 미래 먹거리와 관련된 그런 종목이면서 단순한 테마주가 아니라 확실히 실적이 기반된 그런 종목들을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세력도 다양한 세력들이 있는데 흔히 말하는 조막손 세력이 아닌 자, 메이저 세력으로 추정이 되는 거대한 자금력을 바탕으로 움직이는 것으로 추정되는 그런 종목들만 다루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셔도 납득이 가능한 그런 종목들만 매매하고 있습니다. 자, 제 영상에서 계속 보신 분들은 다 아실 텐데요. 뭐 이엠플러스라던가 그리고 박셀바이오, 카나리아바이오 등 자, 이외에도 너무나도 많은데요. 다 급등 전에 한 번씩 다뤘었던 그런 종목들이고 네, 저희 채널에 다 증거가 있죠. 자, 그래서 자, 이 번호로 숫자 일 번 또는 카톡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 또는 카톡방으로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 이상 여러분들 방황하지 마시고요. 네, 좋은 장에서 소외당하지 마시고 한번 꾸준하게 수익을 보신다면 올해 이천이십삼 년도 여러분들에게 최고의 한 해가 될 수 있으실 거라고 확신하고요. 대신 제 유튜브 채널 키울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